딱따구리. 애인이나 아내를 상대로 한 끔찍한 범죄가 연일 기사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폭행을 일삼아온 전 남편에게 살해당한 40대 여성, 남자친구와 말다툼을 하다가 살해된 20대 예비 신부까지 참으로 슬프고 또 분노가 치미는 일입니다. 어제 오늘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한 여성단체가 조사해보니 지난해 남편이나 애인에게 살해된 여성은 최소 85명이라고 하니 언론을 통해 알려진 사건만 이 정도입니다. 나흘에 한 명꼴로 발생했습니다. 살해 이유는 더 심각합니다. 헤어지자고 해서 혹은 청혼을 거부해서 홧김에 범행을 저지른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처구니 없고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부부나 연인처럼 친밀한 관계에서 벌어진 폭행이라는 이유만으로 가정사로 치부해버려 경찰이 초기에 범행을 막지 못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성 대상 범죄에 대한 정부의 공식 통계조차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 경찰은 지난 8월 여성 대상 범죄 근절 추진단을 만들었지만 정작 석 달째 수정이 공석 상태라 제대로 운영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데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애인이나 아내를 폭행하고 살해하는 범죄자에게 더 강한 처벌을 내리고 근본적인 대책을 내놓으라 이겁니다. 예전처럼 가정사로 치부하지 말고 피해자를 보호하고 가해자를 분리시킬 법적인 근거를 마련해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요즘 각종 선거가 끝나고 부정불법 선거와 관련한 검경의 수사와 법원 판결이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정불법이란 것이 선거법을 잘 몰라서 저질렀다거나 출마자 본인은 모르는 가운데 운동원이 저지른 잘못이란 얘기가 많습니다. 물론 모르고 행한 불법이라고 면죄부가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유권자들의 대표가 되겠다고 나섰다면 공명정대한 방법인지 아닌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운동원도 제대로 단속해가며 처신을 바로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겁니다. 누구나 대표자가 되고 자격이 없는데도 아무나 권한을 위임받아 행사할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선거운동에서 어처구니 없는 변명이나 핑계는 궁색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60, 70년대만 해도 동네별로 지지율을 따져 새마을 사업 지원비나 비료 공급을 줄였다 늘렸다 하면서 구조적인 불법 타락 선거를 했던 걸 생각하면 많이 개선된 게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의 정치의식 수준이나 국력을 보더라도 이제는 국격에 맞는 아름다운 축제로서의 선거 문화가 제대로 자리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최근엔 유권자가 불법 부정 선거를 유도하거나 금품과 향응을 요구하는 행위는 없어졌습니다. 출마한 당사자를 비롯해 그를 둘러싼 한 줌의 사람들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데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이겁니다.
앞으로 주민의 대표로, 조합원의 대표로 일하겠다는 희생정신도 없이 그저 어줍지 않게 감언이설로 표를 구걸하거나 꼼수로 표를 도둑질할 요량이라면 아예 선거판에 끼어들 수 없게 만들자 이 말입니다. 유권자 의식을 밑도는 대표자는 더 이상 뽑지 맙시다. 유권자가 지연, 학연, 혈연을 떠나서 옥석을 분명히 가려낼 때 우리의 선거는 분명 축제로 거듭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딱따구리였습니다.